제가 아는 목사님께 들은 이야기예요. 그 목사님의 아버님은 교회 장로님이셨는데 그가 생전에 온 마음을 다해 충성을 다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성찬식에 떡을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요즘은 교회에서 다 무교병을 사용을 하는데요. 당시에 장로님이 다니시던 그 교회에서는 이 부드러운 카스텔라 같은 빵을 준비해서 그걸 잘라 사용을 했습니다. 성찬식을 하는 주일이 다가오면 장로님은 단골빵집에 들러서 빵의 크기와 개수, 재료와 굽는 정도까지 세세한 것을 설명을 하고 미리 주문을 했습니다. 빵이 나오는 토요일, 즉 성찬식 전날 저녁이면 온 가족이 거실에 모였다고 해요. 몸을 깨끗이 씻고 새 옷을 입고 가족 모두가 함께 기도를 한 후에 본격적으로 성찬빵을 자르기 시작합니다. 소독한 칼로 성도 수에 맞게 가로 세로 1.5cm 정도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정확하게 자르는데 이 청년부 예배에 쓰일 것까지 준비를 해야 되니까 몇백 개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일 새벽까지 그 성찬빵을 정성을 다해 자르고 성찬기에 고이 담으셨다고 합니다. 저도 청년 시절 때까지는 이 성찬식 때 특별히 이러한 조각 성찬빵에 대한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라고 목사님께서 이 성찬빵을 입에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내 몸을 사용하지 않고 오롯이 은혜를 받아들인다는 입장이죠. 그런 의미에서 입에 넣어주셨는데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하고 그 성찬빵이 내 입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냥 사르르 녹아내리는 그 빵이 참 신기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장로님은요, 평생 그것을 주님의 몸이라 여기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자르고 또 고이 성찬기에 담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시간과 정성을 들여 그 성찬빵을 준비하신 그 장로님과 요즘같이 그저 무교병을 사서 일괄적으로 성찬기에 담아서 준비하는 우리 중에 누가 더 성찬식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맛보겠습니까? 이건 말할 것도 없지요. 결국 내가 마음을 쏟고 특별함을 담는 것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